안녕하세요. 바름건축입니다. 오늘은 규사 특유의 질감이 돋보이고 줄눈 없이 일체감 있는 마감이 매력인 스타코. 그 중에서도 탄성 스타코를 시공한 현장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스타코는 비용이 저렴하고 유지보수가 쉬운 것이 장점이지만 물때 오염에 약하고 건물 위에 미장하는 방식이라 시간이 지나면 수축 팽창에 따른 크랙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 단점인데요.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스타코의 탄성을 첨가하여 유지보수력을 높인 것이 스타코플렉스와 국내산 탄성 스타코 제품입니다. 탄성 스타코가 일반 스타코보다 약간 단가는 있지만 크랙 없이 오래 유지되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스타코플렉스 혹은 국내산 탄성 스타코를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위 현장은 경북 경산의 신축 단독주택에 플렉시코트를 시공한 현장입니다. 스타코 마감 작업은 보통 외단열 공사와 함께 이루어지는데요. 골조 위에 단열재를 붙이고 그 위에 스타코 마감을 진행합니다. 신축 골조여도 거푸집 자국이나 울퉁불퉁한 부분들이 있고 자연 양생 과정에서 골조가 약간 틀어지기도 해서 단열 공사를 진행하면서 한 번 면을 잡아주어야 깔끔한 마감이 나옵니다. 먼저 골조의 거푸집 고정핀을 모두 제거하고 단열재 부착을 진행합니다. 단열재는 일반 몰탈과 시멘트를 물로 혼합해서 만든 몰탈로 부착하며 만들어둔 몰탈을 떡밥처럼 단열재 위로 8방 정도 얹어서 부착해서 떡밥 시공이라고 부릅니다. 떡밥의 두께를 조절해가면서 단열재를 건물에 맞게 평활하게 붙여줍니다. 단열재를 더 단단히 고정하기 위해서 화스너도 시공이 되어야 합니다. 단열재 이음새와 화스너 시공 부분에는 1차로 몰탈을 발라 잡아주고 메쉬 몰탈 작업을 진행합니다. 먼저 몰탈을 약간 도톰하게 미장해주고 그 위로 유리섬유 메쉬를 밀착하여 함침시키듯이 붙여준 뒤 다시 한번 몰탈을 발라 메쉬 몰탈 작업을 진행합니다. 유리섬유 특유의 강한 인장력이 마감을 위한 단단한 면을 만들어주며 날씨에 따른 건물과 단열재의 수축 팽창에도 크랙이 생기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건물의 맨 윗면은 주걱 공사를 따로 해주셔야 스타코 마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작업한 메쉬 몰탈면을 모두 양생 후 플렉시코트 마감을 해주면 스타코 외단열 마감 공사가 완료됩니다. 사실 전체 공정 중 스타코 마감 자체는 빠르게 이루어지지만 마감을 위한 기초면을 만들어주는 과정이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스타코, 탄성 스타코는 사용 전 가라앉아 있는 규사를 잘 혼합해서 사용해야 하며 규사가 벽면에 고루 발릴 수 있도록 미장칼로 반복해서 문질러주는 요령이 필요합니다. 많이 알고 계시는 스타코플렉스는 미국의 탄성 스타코 제품 중 하나이고 대표적인 국내산 탄성 스타코 제품으로는 바로코사의 플렉시코트, 테라코사의 플렉시텍스가 있습니다.
위 현장에는 바로코사의 플렉시코트가 사용되었습니다. 최종 마감이 완료되면 1에서 2일 이상 양생 후 창틀 주변에 실리콘 코킹 작업을 해야 마감이 하자 없이 오래 유지됩니다. 스타코는 건물에 직접 바르는 마감이다 보니 빛에 따라 약간 자국이 보이는데 밝은 색상은 미장 자국이 덜 보이는 편입니다. 오염은 페인트 재도장만으로도 새 것처럼 보수가 가능하여 유지보수가 쉬운 편입니다. 모든 마감은 장단점이 있고 적절한 공정을 거쳐야 좋은 마감이 됩니다. 너무 낮은 가격의 업체보다는 적정 단가에 믿을 만한 업체를 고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면이나 사진이 있다면 더 원활한 상담이 가능하며 외단열 마감 공사에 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문의 부탁드립니다.